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제상 비상 즉견여래, 물은 모든 형상은 허망한 것이니 그 형상이 항상 변해서 고정되지 않았음을 보면 곧 진리를 본다. 우리가 보는 앞산도 봄, 여름, 가을, 겨울 다릅니다. 슬픈 일이지만 십 년 전, 일 년 전, 그리고 지금 얼굴과 몸도 형상은 변합니다. 태상의 형상도 생각의 형상도 변합니다. 원인과 조건에 의해 수시로 변하기에 허망한 것입니다. 화장실 갈 때 생각 다르고 나올 때 생각 다릅니다. 아침에 이건 꼭 해야지 했다가 저녁엔 음, 내일 해도 되겠지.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는 생각도 없으며 절대적으로 옳은 생각도 없습니다. 사냥꾼과 남봉꾼이 산에 오르다 정신없이 산을 내려오는 여인을 봤습니다. 사냥꾼은 아, 산짐승에 놀랐구나 라고 하고 남봉꾼은 바람 피우고 내려가는 거야 라고 하는데 현실은 집에 국 끓이던 것이 생각나서 달려 내려가는 중이었습니다. 세상이란 결국 내 마음만큼 내 업만큼만 보이는 것입니다. 모든 형상은 조건 따라 일어나는 그림자일 뿐. 그것이 허망하다는 걸 알면 그때 진짜 진실과 진리가 보입니다. 진옥스님의 금강경 중에서 구독 안 누르고 그냥 지나가시면 진리도 그냥 지나갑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공덕입니다.